위에서 <laughs> 오픈할 때 언제죠? 98년 도야 98년도네요. 네. 네. <laughs> 근데 그런 경우는 없으셨어요? 딱 처음에 시작할 때 얼마 안 됐는데, 와 진짜 타고났다 이런 게 있나요 골프도 재능? 어있지 있지. 있지. 어떤 포인트가 재능을느끼기요첫 번째 공 컨택하는 거. 골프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재능을 이기는 어렵다고 있나요 골프뿐만 아니고 모든 운동 스포츠는 타고난 플러스 그다음에 노력. 네. 한번 어떻게 했을까요 부모님한테 아주 잘 물려받은. 네. 안녕하세요 세리티비 구독자 여러분 전미다. 자 이제 뒤에 저 배경 보이시죠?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즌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고요. 이렇게까지 꼭 아침 일찍에 불러야 되냐 지금 날도 좋은데 최근에 감독님 많이 피곤하신 거 같아가지고 아 알고 준비를 한게 있습니다 그래 우리 p 이님 너무 피곤하게 만들어 아 골프상을 몇번들었는데 아직도 그냥 몰라가고 그냥 어? 소통이 안돼 소통이 골프 이제 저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어 피곤해 이미 피곤해 근데 웬일이야 나를 위해서 뭘 준비하고 왜 우리 프로가 인기가 많아지니까 잘해주고 싶구나 제가 그런 건 아니고요 이거 봐 이래갖고 사이가 안 좋아. 제가 카트에다 좀 준비를 했어요. 보러 가실까요? 진짜 좋은 거 해야 된다잉. 안 하면 안 된다잉. 오케이 가보자. 감독님이 피곤하신 것 같아서 준비습니다뭘 나를 위해서 무슨 비 d 님 준비해뒀어? <laughs> 거짓말. 아니 이게 노란색이라서 눈에 확 들어오고 딱 진짜 비타민 색깔도 너무 밝은 색. 그리고 잘 디자인했네요. 좋네. 나눠주셔도 괜찮아요. 나나 먹으라고 준거 아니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신입으로 와서 너무 예쁘세요 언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골프 잘 치시겠네요. 네 자. 아이, 아비타네 아이비타. 네. 돈만 아이 치면. 어, 네. 아 그럼 딱필요하 해. 네 맞습니다. 왜냐면 후반 들어선 아시죠. 체력 떨어져 서 힘드신 거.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활력캡슐 한두 되세요네 화이팅. 아유 아침부터 비타민 드리기 좋네요. 나도 먹어야 돼 피곤해. 진짜 난또 필요한 거야. 어 정제 캡슐 딱두 마리네. 아, 아래는 액상으로 돼서. 물도 필요 없고 너무 좋은데 완전 간편하네 아 근데 맛있다 이거 자몽 맛이야 또 그리고 되게 간편하게 잘 돼서 너무 좋아요 하나 더 먹고 싶은 건데 근데 하루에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나? 하루에 하나인가? 이게 감독님만 드실 순 없어서 아, 맛있다. 저희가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러게 카트에 아주 완전 구비를 해버렸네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활력을 돋보줄수 있는 비타민 산타가 돼주시면 됩니다 활력이 넘쳐서 그냥 빵빵해갖고 골프가 오늘 너무 재밌으시겠다 그냥 빨리 타 아, 가야돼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라운드 되세요 야, 완전 프로 아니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또한 가지 제가 알려드리면 골프 카트를 타실 때 다리나 손 이런 거를 절대적으로 카트 밖으로 내보내시면 안 되십니다 왜냐면 정말 위험해요 그러니까 카트를 타시면 공 찾는 것 때문에 다들 되게 긴장을 늦추신단 말이야 근데 그게 굉장히 위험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바로 숙소에서 이제 토베를 들어갈 건데. 안녕하세요. <laughs> 이미 끝났다야 <laughs> 안녕하세요. 방송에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지금 새벽부터 나오라고 화장도 아니, 안 하고. 골프장에 누가 화장을 하고 나와요? 골프장에 누가 화장을 하고 나와요? <laughs> 혹시 영양제는 잘 챙겨 드시나요? 아니 아니세요? 아 제가 하나 챙겨 드릴게요. 아임비타라고 해서 편하게 마실 수도 있고. 네, 맛도 좋아요. 골프장에 가시면 체력 소모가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이럴 때 그래도 영양제나 어이, 어이, 좋아요. 어이, 힘이, 힘이 아, 나는 미. 광고는 아, <laughs> <laughs> <방금은> 이분 있잖아요. 그래. <laughs> <laughs> 근데 어떻게 라운드는 <laughs> 매번 같이 치시는 팀이신 거예요? 괜찮으시면 제가 한홀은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오, 백스 좋으시네요. 와, 나이스. 그러니까 더 편하게 쭉 그냥 왼쪽으로 중심 다 주세요. 원래 잡은 대로 잡으시고, 그대로 내려놓고. 아, 나이스. 괜찮아요. 오, 부드러워요. 오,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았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세게 치려고 하시지 마시고 공을 먼저 맞춘다라고 그냥 지금처럼 갑기승이라면 훨씬 더 많이 나나요. 네, 잘 치세요. 네. 아님 아인비타로, 활력 있는 라운드 되세요? 근데 그런 경우는 없으셨어요? 딱 처음에 시작해서 얼마 안 됐는데, 와 진짜 타고났다 이런 게 있나요 골프도 재능? 어 있지, 좀 있지. 좀, 어떤 포인트가 재능으로 느껴져요? 첫 번째 공 컨택하는 거. 골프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재능을 이기는 어렵다든가요? 그러니까 골프뿐만 아니고 모든 운동, 스포츠는 타고난 플러스 그다음에 노력. 부모님한테 아주 잘 돌려받은 DNA 플러스 노력까지 있어서. 오늘 내 폭풍을 내려. 아사기 쿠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라운드 전에 비타민 챙기셨나요? 못 챙기셨죠? 어? 여기는 골프장에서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활력 넘치는 라운드가 되셔야겠죠 네. 골프 팁은 없나요? 구독을 하셨다면 제가 도와드릴 거고 아니면 안 도와드릴 거예요 봤습니다 오케이 <laughs> 약간 만 <많이> 협박인데 <웃음> 알겠습니다 <웃음> 원래 코스 도시면서 플레이가 조금 더 스무스하게 되려면 제가 쓰는 클럽을 빼서 먼저 가시는 것도 훨씬 좋아요 왜냐면 기다리는 시간이 또 몸에 또 경직이 돼서 공이 더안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그 클럽을 선택을 할까요? 예. 궁금한 점 있으세요? 혹시 치시기 전에? 가장 좋은 루틴이 뭐가 있을까요? 정확한 타겟이 있으셔야 요 왼쪽편에 뒤에 소나무 있죠? 그쪽이 내방향이라 생각하시고 그쪽으로 서시면 돼요 오 그래도 스윙이 가장 자 여기서 이제 어프로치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공만 걷어친다 공만 툭 툭. 단 마찬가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마지막 시선이 내가 떨어져야 할 랜딩 지점 그것만 생각하셔도 이게 쇼케이 실수를 적게 해요. 맞아요. 그런 식이지만 조금 더 살짝 더낮게 여기서 들리면 뒷땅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치세요. 네. 사장님, 쿠션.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93년 동안 그 따라가 탱겼다니까. 아빠 엄마하고 때 아, 내가 뉴욕에 있을 때왜 한국에... 93년도는 제가 이제 꿀프렌지 한국에 있을 때. 아. 아 학생이 98년도가 아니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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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여기서 오픈할 때 언제죠? 98년도야. 98년도네요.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작아졌데요 혹시 유튜브 촬영하는데 혹시 괜찮으실 게 있어요? 팀 아, 다른 분들 여쭤 보셔야 될것 같아요. 박 선생님. 아, 사랑해요. 개인 <laughs> 유튜브 촬영하는데 아세요? 혹시? 네. 알고 있죠. 아, 감사합니다. 어, 소위로 담죠. 네, 네 맞습니다 혹시 방송에 나오셔도 괜찮으신지 안 아, 괜찮으신지 사이요아 네? 네. 리치 언니 ㅋ ㅋ 이아다 감사합니다 8년 남치는아두계시라고아감사저니다 예, 예. 선물로 아이고 드실 거예요? 우선 카 타시고 이동하실까요? 네수 하고 가지고 ㅋ ㅋ 출발하겠습니다 네. 언니도 자, 이거 건배 한번, 건배. 여기 보이는 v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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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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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지금 후반전 나가시는 거죠. 예. 어 전반 아침에 치시고 예. 아임비타와 후반전에 네. 활력 있는 라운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다 끝나서 시간 좀 늦어져서 저 다음 또 가야 돼서. 네. 감사합니다. 깜빡뿡뿡. 잘 치세요. 사장님, 고시 아임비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물이 필요하지 않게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비타민을 나는 거. 그리고 캐리도 너무 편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비타민 B 군. 이 고함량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맛이 기가 막혀요 저만 이렇게 좋은 걸 먹을 수 없잖아요 딱 30명 선정해서 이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 자세한 내용 있을 거니까 꼭 챙겨가시고 몸도 챙기시고 아임비타와 활력 넘치는 라운딩 되세요